1, 1에 6, 7, 애인은 많은데 남자 덕이 없는 사주. 6월 을목은 금이 왕하니 계수가 있으면 살인상생이 되고 병화가 있다면 화창할 것이다. 6월 을목이 지지 중에 계수가 있고 천간에 병정이 있다면 더욱 묘하며 계수가 없을 때는 임수도 쓴다. 지지에서 금국을 이루면 천간에서 억제하는 병정화를 보아야 한다. 6월 을목은 을목의 양분이 뿌리로 내려가니 모두 쇠약해진 후로 기력이 다해 단풍이 드니 계수로 을목의 뿌리를 자양해야 하니 계수가 존신이다. 만약 6월 을목에 병화와 계수가 있는 자는 병화로서 꽃을 피우고 계수로 자양하니 병화와 계수가 양투하면 과갑 출세의 명이다. 총론하면 6월 을목은 계수와 병화를 절대로 떠날 수 없으나 서늘한 가을철 을목이 화로서 조후가 충분하면 비로소 계수로 살인상생하는 용신을 쓴다. 즉 6월 을목은 조후를 먼저 필요로 한다. 병정무 기경신 임구 인묘 진사 오미신 정을계갑 여 3.5 해유유진 칠살격 유장성 도화 해역마 망신 유유자영. 남자의 인연이 빈번하여 여러 차례 연애 경험을 하였으나 아직까지 결혼을 하지 못하고 있다. 추절의 을목은 병정화로 조후용신을 쓰느냐 관인상생으로 계수를 쓰느냐가 중요한 관건이다. 가을철에 서늘하고 습기가 많은 을목나무가 결실을 거두려면 따뜻한 화기가 필요하다. 이 사주는 신약한 칠살격으로 살인하는 계수 편이니 용신인 듯해도 6월의 을목은 10중 8구 병정화가 용신이 된다. 계수는 병정화를 극하는 기신이 될 따름이다. 만약 이 사주가 병술시라면 조후가 충분하므로 계수가 용신이 될 수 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왕한 김을 다스리는 화가 필요하니 식신제살격으로 목화가 용신이 된다. 식상인 화가 용신이다 보니 남에게 음덕을 베풀면서 살아가라는 사주인데 식상인 화가 뒤에 있고 칠살이 앞인 월에 있어서 좋은 격은 못되고 오히려 관식투전의 경향이 생기게 된다. 관식투전이 되면 몸의 건강도 신경통 등 이상이 발생하니 이 사주는 먼저 건강에 초점을 맞추어서 살아가는 것이 좋다.
사주가 습하여 용신인 정화를 극하는 계수기신을 충퇴시키는 39세 기사대운이 되어야 비로소 길운을 만난다고 할 수 있다. 오대운도 무난하나 오대운 중 경진, 신사년은 천간의 김이 투간하기 때문에 아주 불리하다. 본명은 민형으로 관살이 많은 여자들에게 볼 수 있는 현상이다. 남자의 인연이 빈번하여 여러 차례 연애 경험을 했으나 아직까지 결혼을 하지 못했다. 유유로 편관이 자형을 이루어 항상 편관형의 남자를 만나니 음양이 어긋나며 관살이 기신이니 만족스런 결혼 상대를 만나기 힘든 때문이다. 정화 용신이 무근하고 수의 극을 받아 무력하니 육임칠살이 기승을 부려 자연 몸이 약하고 정화에 해당하는 심장 기능이 약해져 혈액순환이 안되고 소화 기능에도 문제가 있으며 신경쇠약도 있다. 편관이 많으면 주로 신경이 예민하고 격분을 잘하며 감정적이어서 눈물도 많고 동정심도 많다. 도화가 칠살에 붙고 식신이 용신이니 향락을 즐기는 성향이 있다. 여명의 대체로 년월지에서 관성에 입고처가 있는 명은 결혼을 늦게 함으로 액땜이 된다. 본명은 연지 진토가 관성 유금의 신진 묘지이므로 초년 이성운은 반드시 이별을 겪어야 된다. 관인이 상생하는 여명은 주로 남자들이 여자의 미모나 매력에 빠져 애정 공세를 펼친다. 여명의 관살이 많으면 관살 혼잡이라 하여 바람을 많이 피우거나 남편과의 관계가 좋지 않음을 시사한다. 그러나 관살의 개수가 아니라 관살의 동정을 살펴야 한다. 왜냐하면 관살이 여러 개가 되더라도 합으로 묶여 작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무턱대고 관살이 많으니 남자가 많다는 것은 실수할 여지가 있다. 세대 정을계갑 여 신경해유유진 4 5 경오대운 2 9에 3 8에 경금은 정관이나 오화에 거하니 경우 욕지가 된다. 실제로 욕지운에는 속이 빈 강정과 같아 이성과의 불안함을 내포한다.
38세 신사년에 애인과 이별했으며 신김이 편관이고 사해 중임으로 시지 해수가 충동하면 무력한 정화 용신이 뿌리째 흔들리니 신사년은 아주 불길한 운으로 편관인 사귀던 애인과 결별하는 운이다. 을신충의 사유합으로 칠살작용이 심해져 믿었던 애인에게 배신당하는 형상이다. 또한 신사년은 사중병화와 병신자합인데 원국의 유금을 보니 병신쟁합으로 용신 정화의 근지인 사화가 신유금에 의해 부서지니 믿었던 애인에게 배신당하는 세운이다. 일간일목이 을신중을 받으니 신경쇠약으로 고생하게 된다. 세대 정을계갑 여임기 해유유진 5, 4. 39세 기사운에 들면 기토가 월간의 계수인 기신을 기계에 극하니 정화 용신이 살아나 길한 운이다. 그러나 사운에는 사유쟁합으로 부서지고 사해 중하니 정화 용신의 뿌리를 흔드니 불길한 운으로 반길반 흉한 대운이다. 기대운 임오년은 정임합으로 용신을 합하니 불리할 듯하나 세운간 임수가 정임 자합으로 왔는데 시간의 정화를 보니 쟁합으로 임수가 부서지니 길하다. 세운지 오화는 시주에서 정임 자합된 해수를 보고 쟁합하려 하지만 지지에서는 지장간의 기물이 많아 쟁합에 의한 파괴가 가능치 않으므로 세운지 오화는 용신 정화의 걸록으로 작용하니 좋은 쪽으로 활동할 수 있는 운이 될 것이다. 갑신, 을유년은 관살이 혼잡하여 도래하는 운으로 남자 문제는 지속하여 발생하나 천간으로 갑을목 비겁을 대동한 관살이므로 유부남과의 인연일 수밖에 없다. 병술년은 진술중으로 쟁합으로 묶인 진유합을 풀어 1월지 육임이 살아나고 상관병화 용신운이므로 결혼이 가능하고 자식을 볼 수도 있는 운이다. 세대 정을계갑 여 무해유유진진 무진대운 사고외 5, 8의 무대운은 무토가 진중 계수와 무계자합으로 왔는데 월간의 계수인 기신을 무계합 거하니 기론이나 무계쟁합이 일어나 재성인 무토가 부서지니 재물의 손실이 발생하는 대운이다. 진대운은 불길한데 진은 유금 관성의 신진 임묘가 되어 남편의 사업 건강에 적신호의 운이 된다.
그러나 무진대운, 다음으로 정묘대운이 따르니 큰 흉액은 없으며 대운지 묘가 진유합을 충하여 풀어주므로 유금이 자기의 본분을 지키는 운으로 본다. 세대, 정을계갑 여 병 해유유진인. 병인대운은 병화 용신이 병인 장생으로 왔으며 인목은 일간의 근지가 되니 본인의 건강이나 자식의 발전은 기대되지만 유금 남편은 신인 절태지에 이르고 인유 원진살이 되어 남편에게는 흉한 운이 된다. 일간 을목이 신약하고 월간에 계수 용신을 쓰고 싶은데 6월에 난 을목으로 가을에 화초인데 금수가 강하여 천간에서 가을에 찬 서리가 내리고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 형상이다. 을목이 월일지에 유유자영으로 칠살에 거하여 위태한 상태이고 을목은 원래 승목인데 잔뜩이나 찬 서리를 머금고 있어서 고사 직전에 있다. 이런 때에 계수 엄마가 을목 애기에게 젖을 먹여준다고 병든 애기가 살아나지 못한다. 이때에는 유금인 살을 제하고 온기를 더해주는 화가 반드시 필요하니 병든 아이에게 젖을 먹이기보다는 빨리 병원으로 데려가서 치료를 해주어야 되는 것처럼 병정화운이 와야 좋아진다. 병정화로 유금칠살을 제거함이 최우선이다. 1, 2에 9, 4 불륜이 따르는 사주 병정무 기 경신 임 이인 묘 진 사 오 미심 물계갑 여 사 인축 유진 칠살격 공망 인 조후 부족. 기묘년 36세 경오월에 불륜 애인과 사귀었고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6월에 을목이 신령하여 약하다. 그러나 갑진년의 인시로 쉰태약 사주는 아니다. 적천수 십간론에 6월의 을목은 신약일지라도 병화를 우선 희용한다고 되어 있다. 가을 나무가 열매를 맺었는데 월상 계수가 있어 비를 내리게 하거나 찬 가을밤에 서리가 내리면 열매가 떨어질 염려가 있다. 따라서 병화 햇빛을 보지 못한다면 곡식이 알차게 익지 못하고 썩어버릴 수도 있으니 임수를 꺼리며 계수와 병화가 서로 균형을 이룬다면 상격의 사주라 하겠다. 본 사주는 계수와 진축 습토가 있어서 가을 나무에 비가 많이 와서 물에 젖어버릴 수 있으니 신강 신약보다도 조후를 우선해야 한다.
인중병화를 조후용신으로 삼아야 된다. 다행히 대운의 흐름이 화토로 흘러가니 경제적인 여건은 좋다 하겠다. 그러나 육임관성은 계수귀신을 생하니 본인이 남편을 그리 달가워하지 않는 성격으로 변하게 되어 있다. 36세 기묘년 경오월에 애인을 사귀어 38세 신사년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기사대운 중 기묘년의 바람을 피우는 이유는 진유합 유축합의 양합으로 묶인 육임이 묘유충으로 불리면서 바람을 피웠다. 세대 무을계갑 여기기 인충 유진 묘사. 대운 지지의 사화는 일간을목 입장에서는 을사욕지가 되고 상관으로 끼의 발산이 이루어지며 사유축 삼합이 구전되는 시기이다. 사유축이 되면서 사중병화인 상관과 유중신금, 축중신금과 식관합인 병신쟁합이 일어나는 대운이다. 기묘년에 들면서 묘유충으로 사유축 삼합이 풀리며 유중신금과의 병신합은 소멸되고 일지에 암장된 축중신금과의 병신합은 유지되므로 애인을 만나게 된다. 본래 일지의 배성이 있고 타주의 배성에 투하면 재혼의 명이 되기 쉬운데 본명은 월지의 육임 남편이 일지 축토와 유축으로 합하여 쉽게 남편과 헤어지는 명은 아니며 일부 종살 명이다. 이런 명조는 암관이 있어 바람을 피워도 유축합금이 되었으므로 좀처럼 발각되지 않는데 신년을 만나면 일지 축중 신금의 운투로 연인이 나타나거나 미년을 만나면 축미충으로 신금이 밖으로 튀어나와 숨어있던 애인이 나타나는 현상이 발생한다. 이때에 애인이 있다는 것을 주위 사람들에게 발각되기도 한다. 1 3에 109 은행 빚에 시달리는 명조 묘월 을목은 건로격으로 왕하며 춥지 않은.